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실비김치 만두로 만든 만둣국입니다. 떡도 살짝 넣었어요. 떡을 넣을까 말까 하다가 뭔가 조금 아쉬워서 떡 조금 넣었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거 간은 그냥 국간장 살짝 넣었어요. 그리고 제가 만든 오이소박이에요. 진짜로 막 만두로 재탕하고 싶어서 가지고 오는 거 절대 아니고 만둣국을 요청해주신 분들이 진짜 많아서 가지고 온 겁니다. 저도 좋아하고. 네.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? 와, 근데 몇 개가 터져가지고 지금 국물에 조금 풀렸는데 진짜 맛있어요. 와, 와. 김가루는 일부러 안 뿌린 겁니다.
근데 만둣국으로 하니까 다 터져요.
근데 진짜로 지금까지 살면서 먹어봤던 떡만둣국 중에 제일 맛있어요. 진짜로. 아, 물론 제 입맛입니다. <laughs> 근데 저는 이렇게 떡만둣국으로 끓이는 것보다 그냥 쪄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. 근데 끓이면은 만두가 좀 퍼져가지고 만두피가 좀 뿌는 느낌이라? 해동을 제대로 안 하고 끓여서 좀 더 오래 끓여가지고 더 퍼진 걸 수도 있어요.
아, 오이소박이가 너무 셨어요.
아, 더워. 오늘 이렇게 실비김치만두로 떡만둣국 끓여가지고 먹어봤는데요. 진짜 맛있었어요. 근데 쪄서 먹었을 때보다는 맵지는 않았어요.
쪄서 먹었을 때가 더 매웠고, 더 맵고, 그리고 <laughs> 제가 해동을 안 시켜놓고 끓이느라 끓여가지고 또 만두 피가 다 불어 터져가지고 이렇게 엄청 퍼져 있는 느낌? 조금 실패한 느낌이긴 하지만 맛은 진짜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떡만둣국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. 진짜로. 그리고 떡도 조금 넣길 잘한 것 같아요. 떡이 또 쫄깃쫄깃하게 씹히는 게 진짜 좋았어요. 만두만 이렇게 먹는 것보다 또 떡도 조금 들어가 있는 게 좋긴 좋더라고요. 제가 나중에 떡만둣국, 발음이 안 돼. 떡만둣국, 만둣국, 떡만둣국, 떡만둣국 용으로 만두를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조그만 걸로. 이거는 너무 왕만두여가지고 사실 만둣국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조그맣게, 그러니까 일반 만두로 조금 작게 작게 해서 만들면은 만둣국으로 해서 이렇게 한 입에 먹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